한국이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떠오르고 있는 건 다들 익히 들어 아실 겁니다. 외국인들 사이에서 한국 여행을 하고 브이로그를 올리는 행위 자체가 세계적인 트렌드가 되고 있는데요. 한국의 다양한 문화 콘텐츠는 여러 플랫폼을 통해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선진화된 한국 생활에 대한 궁금증이 외국인들 사이에서 고조되어 갔죠. 외국인들이 한국 여행 브이로그를 올리는 것에는 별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한국 여행을 갔다 오고 한국의 생생한 생활상을 알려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조회수가 잘 나오기 때문입니다. 한국을 방문하고 싶어하는 외국인들이 급증하고 있는 지금 여러 유튜버들이 올리는 한국 여행 브이로그로 세계인들은 간접적으로나마 한국 생활을 접해볼 수 있기 때문이죠. 치안은 말할 필요도 없고 편리한 대중교통과 외국인 친화적인 인프라, 한국인 특유의 배려심과 친절함으로 외국인들은 한국에 방문하면 한눈에 반하기 마련입니다. 20년 전만 하더라도 한국 여행은 가까운 중국이나 일본에서 싼 맛에 외국을 체험하고 싶어하는 중국인과 일본인들이 대부분이었다면 현재 한국 여행의 양상은 세계 도처에서 K콘텐츠로 대표되는 한국의 선진화된 문화를 체험하고 이미 세계적인 미식 요리로 알려지게 된 한식을 맛보기 위해 방문하는 것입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겪은 멋진 경험을 영상을 통해서 SNS로 올리고 있습니다. 한 유튜버는 부산의 감천마을을 다녀온 후 한국의 아름다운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냈습니다. 교통카드 하나로 모든 대중교통의 환승과 결제가 편리한 한국의 교통체계는 한국에 처음 방문하는 외국인들도 손쉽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게 만듭니다. 이 유튜버도 한국에서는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하기 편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여행하면서 한 번도 잘못된 기차를 타본 적이 없으며 티머니 카드는 매우 간단하고 사용하기 쉽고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게 만든다고 합니다. 5분 이상을 기다려본 적이 없다고 하네요. 지하철과 버스를 비롯한 대중교통은 쾌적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 자그마한 마을버스 안에서도 이용할 수 있는 무제한 와이파이 서비스는 해외여행객들의 눈을 휘둥그레하게 만들곤 하죠. 한국의 길거리 음식도 거리낌 없이 사 먹고 전통시장을 방문하여 본격적인 먹부림 방송을 시작합니다. 김밥을 먹으면서 야채가 매우 신선하고 푸짐하다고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유튜버는 외국인들의 한국 여행 입문 코스라고 할 수 있는 경복궁에 방문하였는데요. 마침 수문장 교대식이 있어서 흥미롭게 지켜보았다고 합니다. 경복궁과 같이 한국을 대표하는 아름다운 건축물과 전통적인 역사적 가치를 자랑하는 고궁과 같은 문화유적지를 방문한 외국인들은 브이로그 영상을 만들어 한국을 방문하고 싶어하는 많은 외국인들에게 대리만족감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경복궁은 서울의 도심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서울의 과거와 현재를 한 번에 즐길 수가 있는데요. 기와지붕이 멋들어진 궁궐에서 한복을 입고 관광을 한 뒤 가장 먼저 광화문의 고층 빌딩 숲을 바라보자면 이질감과 함께 경이로움까지 느껴진다고 외국인 관광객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서울, 부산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모르는 외딴 곳도 어떤 입소문을 듣고 방문하는지 외국인들은 잘도 찾아 나섭니다.
한때 미국 대선 후보로도 출마했던 미국의 래퍼 칸예 웨스트는 강원도 양양 한적한 곳의 고깃집에 방문하여 거나하게 회식을 하는 모습이 화제가 되기도 하였죠. 양반다리하는 자세를 굉장히 불편해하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웃음이 나올 뿐입니다. 식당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당시 칸예는 불고기를 먹고 그 맛에 반하여 다음에 또다시 방문하겠다는 말을 전하였답니다. 식당 앞에 세워져 있는 입간판 속 칸예의 손에 음료수병이 합성된 모습을 본다면 칸예가 어떤 생각을 할지 궁금합니다. 얼마 전에는 BTS 데뷔 10주년을 기념하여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BTS 10주년 페스타가 열리게 되어 전 세계의 많은 팬들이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BTS의 본고장 한국은 전 세계 아미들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의도에만 30만 명이 넘는 인파가 몰려왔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많은 인파가 모이게 될 것이라고 미리 예상을 한 한국의 아미들은 이번 여의도 BTS 페스타는 외국인들에게 양보를 해야겠다고 선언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BTS 페스타에 참석하게 된 한 외국인은 BTS의 성지에서 현지 아미들과 떼창을 하며 즐기니 벅차오르는 감동이 느껴졌다. BTS는 내 삶의 원동력이고 이곳 한국은 그들이 결성된 아주 의미 있는 곳이다. 한국을 떠나는 날 무척이나 큰 상실감을 느낄 것 같다고 곧 한국을 떠나야 한다는 점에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하고자 하는 이유로는 우선 도심 인프라와 자연환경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서울의 번화가를 걷고 있다가도 조금만 걸어가면 숲이 나오고 산이 나오고 하천이 나옵니다. 어느 방향에서도 눈을 돌려보면 산이 보이는 한국에서 외국인들은 주말이 되거나 날씨가 따뜻해지면 산행을 하곤 합니다. 깨끗한 공기를 마시며 피로를 풀고 자국에서는 볼 수 없었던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죠. 대부분의 지형이 평지인 외국에서 살다가 한반도 백두대간의 정기를 맛본 외국인들은 그 힐링을 자국에 가서도 결코 잊을 수 없는 법이죠. 등산을 하거나 더 나아가 템플 스테이를 체험하는 것도 큰 인기라고 합니다. 한국의 길거리는 밤에 어두워져도 전혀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상점 바깥에 매대의 물건을 자유롭게 전시하고 판매하는 모습이 외국인들에게는 충격적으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길거리 도처에 널려있는 CCTV는 그 누구도 함부로 범죄를 저지를 엄두조차 못 내게 하죠. 서울의 치안 수준을 알린 한 유튜버는 한국에서는 누군가에게 불운하게 나쁜 짓을 당할 것이라는 두려움이 없이 편하게 여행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편의점을 비롯한 24시간 운영하는 수많은 상점들의 반짝이는 불빛은 어둡고 무서워야 하는 밤거리를 화려하고 아름답게 만듭니다. 숙소에서 쉬고 있다가 새벽에 슬리퍼 차림으로 여성 혼자 나와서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고 온다는 것은 한국이 아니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행위입니다. 한국의 여행을 자주 다니는 외국인들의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여행의 가장 어려운 점은 심각한 언어 장벽이야.
현지 한국인들과 의사소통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어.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많지 않기에 구글 번역에 전적으로 의존할 거야. 하지만 그것을 제외한 모든 것이 장점이었어. 비용은 생각했던 것보다 무척이나 저렴했고 3달러 정도면 길거리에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 채식주의자라면 매우 불행했을 정도로 한국의 먹거리는 굉장했어. 지하철과 버스는 저렴했고 볼거리의 대부분도 무료였어. 도처에는 수많은 궁궐과 사원, 박물관들이 널려 있었고 사람들은 무척 친절했어. 내가 여행 중에 만난 사람들 중에서 가장 예의 바르고 존경할 만한 사람들이야. 안전은 말할 필요도 없이 내가 간 곳 중에 가장 안전한 장소였어. 한국에 여행 오라고 고집스럽게 설득했던 친구에게 매우 고마울 정도로 한국은 정말 환상적인 곳이었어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6개월 동안 아예 한국에 머물러 있는 나 자신을 발견했죠. 다른 선진국에서 온 이민자들이 많이 서울에 살고 있는 걸 보니 나와 같은 생각을 한 사람이 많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한국을 여행하는데 유용한 팁 하나 주자면 간단한 한국말이라도 배워가는 게 좋을 겁니다. 한국말을 정확히 구사하지 않아도 서투른 한국어지만 노력하는 모습만 보여준다면 한국인들은 활짝 웃으면서 친절하게 도움을 줄 겁니다. 한국으로 외국인들이 몰려들고 있는 지금 우리들은 외국인 여행객들에게 가벼운 눈웃음이라도 한번 지어보는 게 어떨까요? 틀림없이 그들은 더 밝은 미소로 우리들에게 화답을 해줄 것입니다. 시사를 꼬집어보는 시사꼬집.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여러분들에 대한 큰 원동력이 되어줍니다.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